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집을 찾아 발로 뛰는 왕공인중개사입니다. 매물번호는 왼쪽 상단을 확인해 주세요. 오늘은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사동에 위치한 빌라 매물을 소개해드립니다. 본 매물은 연식이 이천십팔 년으로 신축급 컨디션을 자랑하며 쓰리룸 투욕실 구조를 갖춘 안정적인 구조의 집입니다. 전용 면적은 칠십 점 육오 제곱미터로 웬만한 아파트 못지않은 큼직한 크기를 확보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 정보입니다. 매매가는 일억 구천칠백만 원이며 실입주금은 오천구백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소액으로 내 집 마련을 희망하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현관부터 거실까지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깔끔한 올리모델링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현재 공실로 되어 있어 즉시 입주가 가능하며 입주 후 별도의 수리 비용이 들지 않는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거실을 보시면 군더더기 없이 시원하게 잘 빠진 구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방향은 밝은 채광이 가득 들어오는 남동향입니다. 하루 종일 은은하고 따뜻한 빛이 실내를 비춥니다. 안방과 작은 방 역시 큼직한 크기를 자랑하며 특히 욕실 두 개 모두 리모델링이 완벽하게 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아쉽게도 삼 층에 위치해 엘리베이터는 없지만 관리 상태가 워낙 우수하고 층수가 높지 않아 부담이 적습니다. 안산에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신축급 컨디션과 큼직한 구조를 모두 갖춘 가성비 최고의 올리모델링 주택을 찾으신다면 오늘 매물이 정답입니다. 정직한 중개로 보답하겠습니다. 추가 문의나 현장 답사를 원하시면 언제든 왕공인 중개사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